치매, 남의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혹시 최근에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어? 내가 이걸 왜 꺼냈지? 방금 하려던 말이 뭐였더라? 어제 저녁에 뭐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이런 경험이 자주 반복된다면 단순한 건망증이 아니라 치매의 전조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 인구 열 명 중 한 명이 치매를 앓고 있고 팔십 세 이상에서는 그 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게다가 치매는 한 번 걸리면 완치가 어렵기 때문에 미리 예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치매를 예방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로 음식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만 잘 관리해도 뇌 건강을 지키고 치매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치매 예방에 탁월한 다섯 가지 기적의 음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실천해 보세요. 치매 예방 음식 첫 번째 음식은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뇌 건강 슈퍼푸드라고 불릴 정도로 치매 예방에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브로콜리에는 비타민 K, 베타카로틴, 루테올린 같은 성분이 풍부한데 각각의 성분이 하는 역할을 살펴보겠습니다. 비타민 K는 지용성 비타민으로 주로 혈액 응고를 돕는 역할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에서 뇌 건강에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비타민 K가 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볼까요? 비타민 K는 뇌신경세포를 보호하는데요. 비타민 K는 스핑골리피드라는 물질의 합성을 도와줍니다. 스핑골리피드는 뇌세포막과 신경세포 뉴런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물질이 부족하면 뇌 기능이 저하되고 치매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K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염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뇌세포가 산화되거나 염증이 생기면 기억력 감퇴 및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 특히 알츠하이머병 환자의 뇌에서는 비타민 K 수치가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비타민 K는 인지 기능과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캐나다에서 칠십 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K 섭취량이 높은 사람일수록 기억력과 집중력이 뛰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타민 K가 풍부한 음식으로는 브로콜리, 시금치, 케일, 상추, 깻잎, 낫또, 된장, 아보카도, 올리브오일 등이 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카로티노이드 계열의 항산화 물질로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됩니다. 주로 눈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뇌 건강에도 필수적인 성분입니다.
베타카로틴이 뇌 건강에 좋은 이유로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이 있습니다. 뇌세포는 산화 스트레스에 매우 취약합니다. 베타카로틴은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뇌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특히 알츠하이머병 환자의 뇌에서는 산화 스트레스가 증가하는 것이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베타카로틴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인지기능 저하 속도가 느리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기억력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를 보호하는 역할도 합니다. 또한 베타카로틴은 혈관 건강을 개선하여 뇌로 가는 혈류를 원활하게 합니다. 뇌 혈류가 원활하면 산소와 영양소 공급이 잘 되어 기억력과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루테올린은 플라보노이드 계열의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 성분입니다. 주로 식물에 많이 포함되어 있으며 뇌의 염증을 줄여 치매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루테올린이 뇌 건강에 좋은 이유는 뇌 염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치매는 뇌의 만성염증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루테올린은 염증을 유발하는 사이토카인 생성을 억제하여 뇌 건강을 지켜줍니다. 특히 알츠하이머병 환자의 뇌에서는 염증 반응이 증가해 있는데 루테올린이 이러한 염증을 완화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루테올린은 신경세포의 퇴화를 막아 기억력 감퇴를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미국 일리노이 대학 연구에서 루테올린을 섭취한 쥐들은 기억력 테스트에서 더 나은 성과를 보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루테올린은 뇌에서 정보를 전달하는 아세틸콜린 분해를 억제하여 집중력과 학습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이는 치매 예방뿐만 아니라 우울증, 에이디에이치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미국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삼 번 이상 브로콜리를 섭취한 사람은 기억력 감퇴가 덜하다고 합니다. 브로콜리 섭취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삶아서 샐러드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볶음 요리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 수프로 소화 부담을 줄이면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치매 예방 두 번째 음식은 연어입니다. 연어는 오메가삼 지방산, 아스타잔틴, 단백질이 풍부하여 뇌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음식입니다. 연어는 단순히 맛있는 생선이 아니라 뇌 건강을 지키는 슈퍼푸드입니다. 특히 디에이치에이 앤드 이피에이, 아스타잔틴, 단백질 같은 성분이 풍부하여 기억력 향상, 치매 예방, 뇌세포 보호에 큰 도움을 줍니다. 지금부터 이 세 가지 성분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란 디에이치에이 도코사헥사엔산과 이피에이 에이코사펜타엔산은 오메가삼 지방산의 대표적인 성분입니다. 이 성분들은 뇌 건강에 필수적이며 특히 디에이치에이는 뇌세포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디에이치에이 and 이피에이가 뇌 건강에 좋은 이유는 뇌세포의 막을 보호하고 유연성을 유지해줍니다. 뇌세포 뉴런에는 세포막이 있는데 이 막이 유연해야 신경신호 전달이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디에이치에이는 뇌세포막을 유연하게 만들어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디에이치에이는 해마 기능을 강화시켜 기억력 감퇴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연구에 따르면 디에이치에이가 풍부한 식단을 유지한 사람들은 기억력 감퇴 속도가 이십 퍼센트 이상 느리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피에이는 혈관 건강을 도와 뇌로 가는 혈류를 원활하게 유지합니다. 동시에 뇌의 염증을 줄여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한 연구에서는 이피에이 수치가 낮은 사람일수록 치매 발병 위험이 높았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연어에 포함된 성분 중 두 번째는 아스타잔틴입니다. 아스타잔틴은 연어의 붉은색을 띠게 만드는 카로티노이드 계열의 항산화 물질입니다. 이 성분은 비타민씨보다 육천 배, 비타민 이보다 오백오십 배 강한 항산화력을 가지고 있어 뇌세포를 강력하게 보호합니다. 뇌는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활성산소가 쉽게 축적됩니다. 활성산소가 많아지면 뇌세포가 손상되면서 기억력 감퇴와 치매 위험이 증가합니다. 아스타잔틴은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뇌세포를 건강하게 유지합니다. 또한 아스타잔틴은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 공급을 증가시킵니다. 산소 공급이 원활해지면 집중력과 인지 기능이 향상되고 치매 예방 효과가 높아집니다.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치매는 뇌염증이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아스타잔틴은 염증을 유발하는 사이토카인의 생성을 억제하여 뇌 건강을 유지합니다. 특히 오메가 삼 지방산이 부족하면 뇌의 염증이 증가하고 기억력이 급격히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세 번째 음식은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기억력 향상에 탁월한 과일로 미국 국립노화연구소에서도 강력 추천하는 치매 예방 식품입니다. 블루베리는 brain food라고 불릴 만큼 뇌세포 보호, 기억력 향상, 치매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여 뇌 건강을 지키는데 필수적입니다. 블루베리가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보시면 항산화 물질 안토시아닌이 풍부하여 뇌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뇌는 산소 소비량이 많아 활성산소에 쉽게 노출됩니다. 활성산소가 많아지면 뇌세포가 손상되어 기억력이 떨어지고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 블루베리 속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통해 뇌세포를 보호해줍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기억력 감퇴 속도가 이 점 오 년 늦어졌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이는 블루베리 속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해마 기능을 활성화하기 때문입니다. 블루베리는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키고 산소 공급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혈류가 원활하면 뇌가 더 많은 영양을 흡수할 수 있어 치매 예방과 인지 기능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블루베리 섭취 방법은 하루 한 컵 약 백오십 지 섭취하면 됩니다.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흡수율 증가됩니다. 치매 예방 네 번째 음식은 견과류입니다. 특히 호두, 아몬드, 캐슈넛 같은 견과류는 뇌 건강을 지키는데 필수적인 영양소가 가득합니다. 견과류에는 오메가삼와 비타민 이가 풍부하여 뇌세포를 보호합니다. 견과류 중 특히 호두, 아몬드, 브라질너트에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오메가 삼 지방산은 뇌세포막을 유연하게 유지하여 신경전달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비타민 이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뇌세포의 산화를 막아 치매를 예방합니다. 견과류에 포함된 불포화 지방산은 뇌의 에너지원 역할을 합니다. 특히 아몬드와 캐슈넛에 풍부한 리놀렌산과 올레인산은 뇌 기능을 활발하게 해줍니다. 호두에 풍부한 폴리페놀과 마그네슘은 신경전달 물질을 활성화하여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견과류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육십 세 이후에도 인지 기능이 뛰어났다고 보고되었습니다. 견과류 섭취 방법은 하루 한 줌 약 삼십 지를 섭취하시면 됩니다. 치매 예방에 좋은 마지막 음식은 계란입니다. 계란은 단백질뿐만 아니라 콜린, 비타민 비군이 풍부하여 뇌 기능을 최적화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계란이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콜린이 뇌 신경세포를 보호해줍니다. 콜린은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을 만드는 원료입니다. 아세틸콜린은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담당하는 물질로 부족하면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콜린 섭취량이 높은 사람일수록 기억력과 인지 기능이 뛰어났다고 합니다. 계란에는 비타민 비육, 비십이, 엽산이 풍부하여 뇌의 피로를 줄이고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특히 비타민 비십이는 뇌신경세포의 손상을 막고 노화를 늦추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계란은 뇌 기능을 최적화시키며 노화 속도 늦춰줍니다. 계란 속 항산화 성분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인지 기능을 개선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계란을 정기적으로 섭취한 노인들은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느려졌다고 보고되었습니다. 계란 섭취 방법은 삶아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지금까지 치매 예방에 탁월한 다섯 가지 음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하루 한 끼라도 이 음식들을 챙겨 먹는 것입니다. 치매는 한 번 걸리면 되돌릴 수 없지만 미리 예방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